알아두면 유용한
신박한 부동산 정보 1탄!
1탄!
1탄! 올 한 해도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고객님들 한 해 잘 마무리하고 계시는지요? 올 한 해는 정말 금리와 함께 부동산 시장이 롤러코스터를 탄 것만 같았습니다. 그 덕분에 지금 사이드라인에 굉장히 많은 potential buyer들과 seller들이 대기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늦지 않게 준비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물론 저희가 언제 얼만큼의 이자율이 하락할지, 내년에 시장이 얼마나 활발해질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은행 전문가들과 경제 전문가들은 내년 3월쯤에는 이자율이 하락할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봄시장이라는 특수성도 있었고 올 1월에 이자율이 연속해서 동결되면서 지난 봄시장 거래량이 잠시나마 활발했던 것을 기억하실 텐데요. 이처럼 준비된 바이어들은 아주 신속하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시장 상황에 잘 대처한다는 것이 키포인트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주택 가격이 다시 상승 곡선을 타고 올라가기 전에 부동산 시장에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미리미리 상담 받으시고 준비하시면서 플랜을 짜고 움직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분들께 저희가 오늘은 이 슬로우한 부동산 시장에서 역으로 이용하기라는 주제의 영상으로 Buyer's Market 혹은 Balanced Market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시기에 요긴하게 쓰실 수 있는 Subject to Sale 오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바이어가 집을 구매하는 과정에서 오파를 작성할 때 조건들을 붙이게 됩니다. 가령 Subject Financing이라고 하면 mortgage가 나와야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Subject Inspection은 주택을 inspection하고 문제가 없다라는 가정하에 구매를 하겠다는 조건 등을 붙이고 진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Subject to Sale이란 본인 집이 팔리는 조건을 걸어서 이 구매하는 집을 사겠다는 그런 조건을 붙이는 걸 말하는 거죠.
네, 한마디로 고객님의 집이 팔리지 않은 상태에서 원하는 집이 나왔다면 걱정 없이 그 집에 오퍼를 넣게 해주는 아주 신통방통한 tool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Subject Sale 조건을 다실 때 중요한 포인트들이 어떤 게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ubject Sale offer에는 바이어가 내 집을 정해진 날짜 안에 팔겠다라는 조건도 들어가는데요. 시장 상황과 매물에 따라서 짧게는 일주일에서 4주 정도까지 기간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이 길어질수록 당연히 불리하고 seller를 설득하는 게 쉽지는 않겠죠. 그러니 정해진 짧은 날짜 안에 지금 살고 계시는 집을 판매하시려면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판매하고자 하는 주택 listing 가격을 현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책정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 있어서 바이어분들이 그래도 맘 편하게 내 집의 판매를 진행할 수 있는 이유는 지금 구매한 주택 가격, 등기 이전 및 이사 날짜 등이 fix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내 집을 판매하기 때문에 판매하려는 집에 들어오는 오퍼 수락을 결정하시는 것이 매우 수월해지십니다.
만약 지금 고객님의 판매하시려는 이 집이 아직 listing 준비 단계에 있어서 매물이 아직 올라간 상태는 아니라고 하면은 seller 측에게 내가 빠른 시일 내에 바로 listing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하시는 것이 또 중요하겠는데요. 이러기 위해서는 고객님의 집이 ready to sell 컨디션으로 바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seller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바이어의 집이 팔릴 때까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계속해서 기다려줄 seller는 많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어 측도 바로 매물을 올릴 준비가 되어 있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자신의 주택을 판매하겠다는 어떤 motivation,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이어의 모기지 사전 승인이 완료가 되어 있어야 하겠고요. 또 현 바이어의 집을 팔기 위해서 어떠한 전략을 갖고 움직이고 있으며 또 이미 listing 자료로 사용을 할 사진 촬영, 영상 촬영도 다 끝내놓았다는 등등의 어필을 하실 수 있도록 접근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괜찮은 매물들은 시장에 올라오면 하루 이틀이면 나가는 게 현실입니다.
자, Subject Sale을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구매하려는 seller 쪽 에이전트와 또 우리 고객님 또 여러 파티가 한꺼번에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러 분들과 함께 긴밀한 상황 속에서 대화가 나눠져야 되고 그 상황 상황에 따라서 대처를 잘하는 그런 역할이 필요한 게 사실이죠. 바이어와 seller와 이 두 양쪽이 윈윈하는 상황에서 소통을 만들어내고 특히나 우리 고객분들의 입장에서 잘 설득을 해서 seller 쪽이 우리 쪽에 원하는 쪽으로 올 수 있도록 융통성 있게 움직일 수 있는 realtor의 역할과 소통이 아주 중요합니다. 앞으로 봄시장 아주 활발해질 겁니다. 벌써부터 활발해지는 거를 저희들이 느끼는데요. 이 바쁜 시장에서는 다시 multiple offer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앞으로 올 2024년 1월 달과 2월 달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slow한 시장에서 역으로 잘 이용하는 슬기로운 우리 고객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방금 팀장님께서 realtor의 소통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 Subject to Sale 오퍼에도 조건이 또 있잖아요. 저희 고객님들이 사시려는 집에 오퍼를 수락을 해준 seller들도 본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48시간 clause라는 것을 붙이게 되는데요. seller를 보호하기 위한 이 48시간 notice는 바이어가 집을 내놓고 팔고 있는 그 기간 동안 seller들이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왜냐면 또 바이어의 집이 안 팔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는 기간 동안 더 좋은 오퍼가 들어오게 되면 바이어에게 48시간 notice를 주고 이 48시간 이내에 조건을 해지하는 요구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잠깐 한마디 더 추가하자면 48시간 notice를 받아서 deal이 깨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고.
왜냐하면 저희가 고객분들하고 상의를 해서 그런 notice를 받았을 때 저희 집이 오퍼를 안 받았다면 당연히 취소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48시간 notice를 저희들한테 준다는 거는 사실은 현실적으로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런 거는
특히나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요.
자, 그럼 저희가 저희 고객님들 실제 사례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진행했던 deal은요, 버나비에 있는 고객분이셨는데, 아이가 셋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현재 계신 집이 사이즈가 이제 너무 작아지다 보니까 큰 집으로, 그렇다고 이제 뭐 엄청난 큰 단독주택은 아니지만 버젯에 맞는 타운하우스 사이즈, 큰 사이즈로 이사를 가시려고 계획하시고 있던 분이셨는데요. 특히나 학교 근처로 이사를 가셔야 되는 상황이셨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셋인 것도 있었고 두 분 다 일을 하셨어요. 풀타임으로 일을 하셨기 때문에 확실하게 아이들을 데려오고 또 방과 후에 이제 이런 일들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셨기 때문에 학교 근처로 무조건 이사 가시는 게 조건이셨습니다. 매물들이 잘 나오는 지역은 아니었다는 거죠. 원하시는 지역이. 그래서 이번 겨울에 아이 셋을 데리고 매물이 잘 나오지 않는 이런 작은 타운하우스 단지 지역으로 어떻게 원하는 집으로 시간 타이밍 맞춰서 구매할 수 있고 판매할 수 있는지 고민하고 계셨었습니다. 마침 고객분 지인께서 그 지역에 estate sale로 매물이 나올 거라는 정보가 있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현재 거주 중인 집을 어떻게 팔지 걱정하고 계셨었고 또 그 집이 estate sale이 언제쯤 나와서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하시고 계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아주 확실하게 드렸죠. Clear하게. Subject to sale이라는 이 신통방통한 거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 아주 운 좋게 estate sale로 진행하는 그 townhome이 바로 매물로 나온다는 정보를 저희들이 획득을 했습니다.
세일을?
찾아가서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또 저희 고객님의 집도 listing을 빨리 준비를 해서 얘기가 나오고 상담하고 그 다음 주에 바로 촬영하고 open house가 진행돼서 정말 한 달 만에 사고 팔고 모든 것이 다 끝났습니다.
와,
와.
예, 정말 운 좋은 케이스인 것 같기도 한데 관건은 뭐냐면 우리 고객님께서 subject sale로 그 집을 사는 조건도까지 추가로 해서 우리 고객님의 집을 팔면서 바이어들의 오파에 subject sale이 아닌 subject
와.
To buying.
buying을 하는 것도 조건을 넣었었다는 거죠.
동시에 두
동시에요.
동시에.
개를.
그 두 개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맞물려서 지금 시장에서 잘 먹혔던 그런 케이스인데요. 정말 좋은 케이스긴 하지만 저희들이 다른 경험도 많이 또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케이스 한번 우리 썰리님께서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네.
자, 제가 최근에 겪은 얘기 한번 드리겠는데요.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별로 좋지 않은데 꼭 지금 단독주택을 판매하고 싶으신 고객님 있으셨어요. 이 단독주택은 지하에 세입자와 2층 세입자 이렇게 두 가족이 살고 있어서 showing도 open house도 되게 어려운 상황에 시장도 그리 좋지 않아서 판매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때 open house를 하고 나서 어떤 바이어가 subject sale offer를 보내왔고 seller도 subject sale offer를 받아주는 대신에 거의 원하는 가격에 오퍼를 승인하게 됐어요. 물론 오퍼를 승인할 때 이미 바이어는 현재 거주하고 있는 townhome의 주소와 언제 얼마에 listing을 하겠다는 정보까지 알려주고 seller도 그 정도면 팔리겠구나 생각해서 오퍼를 승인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 바이어가 townhome 오퍼를 받는 날 이미 승인된 우리의 오퍼와 townhome 바이어가 보내온 오퍼의 서브젝트 리무브 날짜가 맞지 않으니 조정을 원한다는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먼저 그렇다면 townhome 오퍼의 조건을 한번 체크해 봅시다. 모기지 사전 승인은 받았는지, 어떤 조건들이 오퍼에 있는지, 오퍼의 조건도 매우 일반적인 상황이었고 준비된 바이어라고 판단됐어요. 저는 그런 정보와 함께 제 seller 고객님에게 townhome 오퍼 승인을 위해서 우리의 오퍼 서브젝트 리무브 데이트를 조정해달라는 요청이 왔다라는 걸 알려드렸고 제 고객님도 subject 날짜 변경에 동의했어요. 자, 앞서 팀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매매를 진행하면서 상대 realtor와의 소통이 너무나 중요하구나 많이 느끼는데요. 특히 이런 subject sale 같은 것들은 챙길 것도 많고 조율할 것도 많은 매매에는 realtor가 누구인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더라고요. 제가 townhome 바이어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이미 상대 realtor도 기본적인 정보를 다 알아두었더라고요. 현재같이 slow한 부동산 시장에서 subject sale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집으로 이사를 하실 수 있도록 집을 팔고 사시는 일을 저희들이 잘 상담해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자율은 조금 더 높을 수 있지만 매물 가격이 낮고 구매하는 데 경쟁이 덜한 바이어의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이 시기에 고객분들이 upsizing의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바빠진다면 subject sale을 받아줄 seller는 없습니다. 이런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2024년 초를 잘 활용하셔서 slow한 부동산 시장을 역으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객님들 아는 것이 힘입니다. 도전하는 자만이 좋은 집을 얻게 됩니다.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키포인트인데요. 진짜 이번 2024년 1월, 2월이 정말 막차가 된다고 생각됩니다. 특히나 타운홈과 콘도의 가격 차이가 좁아졌고 어쩌면은 타운홈과 단독주택의 가격이 좁아져 있는 그런 매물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지역마다 틀리죠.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레버리지가 큰 단독주택으로 넘어가려시는 분들과 또 콘도 팔고 타운홈으로 이사 가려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는 foreclosure sale, 한국말로는 은행 차압 경매 물건 구매 관련 정보를 아주 꿀 정보, 알찬 내용으로 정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올 연말 잘 보내시고 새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경호 부동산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지내는 거지. 내리면 멍든 가슴이 다 덮여지게 될까? 미안해 잘해주지 못해. 후회만 가득 가득했던 그 크리스마스. 불빛 가득한 거리 거리 혼자 걸었어. 다들 행복해 보여. 너는 언제나 공기처럼.